안녕하세요. 오늘은 컬러 팝콘을 한번 먹어볼 거예요. 저는 티니핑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한번 까볼게요. 진짜 컬러예요. 와, 이렇게 돼 있어요. 파랑이나 노랑, 빨강, 핑크가 있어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핑크. 노랑, 간장. 이거는 빨강. 파랑. 노랑. 신기한 점이 있는데 보라까지 있었어요. 맛은 맛있어요. 달달한 핑크색은, 핑크색이랑 파, 빨간색은 딸기 맛이고요. 노란색은 그냥 팝콘 맛, 파란색은 블루베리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보라색 맛은 모르겠어요. 음, 끝.